안녕하세요. 중년의 따라쟁이 중따입니다. 오늘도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세모녀가 살아온 이십 년의 세월, 그리고 이제 홀로서기를 시작하는 오십 대 중년의 일상을 나누며 소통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 중 제가 사는 게 지쳐 유치님들의 조언을 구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진심 어린 조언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출근길 계단 오르기 실천 중입니다. 나와의 약속이라 지키고 나면 혼자 뿌듯하답니다. 어느 심리학자가 그러더라고요. 매일 걷던 길이 아닌 다른 곳으로 출근을 하는 것만으로도 그날 하루 기분도 좋아지고 활력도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천해봤어요. 지하철 한 정거장 전에 내려서 걸었는데 노란 단풍잎도 예쁘고 건물들도 새롭고 한 번씩 이렇게 출근해야겠다 싶었어요. 기분이 정말 좋아져서 콧노래가 나오더라고요. 오전 일 열심히 하고 점심은 편의점에서 김밥과 컵라면으로 먹습니다. 사장님과 저는 편의점 음식을 선호하는 편은 아닌데 비가 와서 가까운 편의점으로 식사를 하러 갔어요. 오늘의 점심 메뉴는 컵라면과 김밥 그리고 배추김치입니다. 가을비가 추적추적 내리네요. 예전엔 비가 내리면 외롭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뭔가 싱숭생숭한 기분에 너무 가라앉았는데 이젠 비가 좋아졌습니다. 비 떨어지는 소리도 좋고 비오는 풍경도 분위기가 있어서 좋아요. 전 원래 비가 오면 많이 우울해하고 감정이 다운되어 어떻게 할지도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나도 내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면 누가 날 다스려줄까 싶어서 나는 비를 좋아한다. 나는 비오는 분위기를 즐긴다. 이렇게 주문을 외우듯 비만 오면 중얼중얼 했었는데 어느 순간 바닥을 치던 감정이 조금씩 바뀌고 이젠 비가 와도 차분해지기는 하지만 너무 감정에 이끌려 힘든 하루를 살지는 않는답니다. 스스로 아주 잘했다고 토닥토닥 칭찬을 해준답니다. 저 잘했죠? 주변의 다른 사람들 말고 우리 자신에게 칭찬을 많이 많이 해주면서 살아야 한대요. 살아내느라 수고했으니까요. 유치님들도 살면서 토닥토닥 스스로를 안아주면 좋겠습니다. 사장님께서 사무실에서 키우는 표고버섯을 수확하시네요. 신기하죠? 저희 사무실은 표고버섯 배지를 구매해서 직접 키워서 먹습니다. 느타리버섯과 노루궁뎅이버섯까지 종류도 틀리게 키워요. 사장님의 버섯 키우는 취미에 감사하기만 해요.
원래는 오후에 출근하는 직원이 택배 포장을 하는데 오늘은 주문이 많아서 저도 포장 쪽에 합류를 했습니다. 요즘은 환풍기가 주문이 많아졌어요. 계절이 바뀌어서 찬바람이 불다 보니 문을 열어 환기를 못 시키는 곳이 많아진 듯합니다. 주문 들어오는 제품들 보면 계절 바뀌는 것도 알게 되는 것 같아요. 매번 사무실에 앉아서 업무하는 영상만 올려드렸었는데 처음으로 창고에서 포장하는 영상을 올려드리네요. 저번 주 영상에서 올려드린 저의 소원이었던 새 박스입니다. 이렇게 새 박스를 구매할 돈이 부족해서 박스 주우러 다녔었는데 깨끗한 새 박스에 제품 넣고 포장할 때마다 감사만 나와요. 열심히 일하고 퇴근합니다. 제일 신나는 시간이에요. 지하철을 타고 출퇴근을 하면 책을 읽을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 도서관에서 대여한 책은 어른에게도 헤매는 시간이 필요하다. 책을 읽어야 하는 이유가 인생을 살면서 매 순간이 선택인데 그 선택의 길을 알려주는 이정표 역할을 하기 때문이래요. 사실 책을 읽을 때는 아 그렇구나 하는데 돌아서면 바로 까먹어요. 그래도 나도 모르는 사이 어느 한 구석엔 저장이 되고 있지 않을까 해서 도서관에 가서 책을 대여해서 읽는답니다. 제가 책을 읽고 글을 쓰는 걸 좋아하게 된 계기가 친정 엄마인 것 같아요. 엄마는 제가 어릴 때 아버지의 병수발과 오남매의 양육까지 정말 바쁘게 사셨어요. 아, 아버지 병원비가 많이 들어가니 아침부터 저녁까지 두세 가지의 일을 하시며 저희를 키우셨어요. 지금의 나보다 어린 나이에 어떻게 그렇게 살아내셨을까? 억척스럽게 살아내시던 그 시절에도 잠을 자는 우리들 머리맡에 동화전집 테이프와 커다란 라디오 달린 카세트를 사다 놓아주셨어요. 엄마는 일 끝나고 아빠 병원까지 갔다가 집에 오시니 우리 오남매가 저녁을 차려 먹고 잠자리에 들 때 꼭 동화를 틀어놓고 잠을 잤습니다. 엄마가 너무 바빠서 다른 엄마들처럼 저녁에 책을 못 읽어주니 꼭 테이프를 동생들과 틀고 자라고 신신당부를 하셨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빠듯한 살림이었을 텐데도 카세트가 고장나면 바로 새 것으로 바꿔주는 것과 동화 테이프 구매하시는 것에는 돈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지금도 엄마에게 그 이야기를 하면 할부로 사서 그것까지 갚느라 애먹었다고 하시면 웃으십니다. 그래서 인가 지금까지도 저녁에 동화나 소설을 틀어놓고 들으면서 잠을 잔답니다. 나에게 카세트 테이프는 엄마의 사랑이고 그 시절의 그리움이랍니다. 제가 이혼을 하고 그냥 사는 것도 막막하고 힘든데 아무도 없는 중국으로 아이들을 데리고 가서 가르치며 키워오겠다고 말씀을 드렸을 때 엄마의 눈은 안쓰러움으로 가득 차 있는데 엄마의 입은 아이들을 위해서라면 엄마는 할 수 있다. 힘들겠지만 이 시간이 보약이 되도록 기도하고 있을 테니 잘 다녀오라고 해주셨어요. 정작 제가 중국으로 떠나는 날 울음을 끝내 못 참으시고 많이도 우셨는데 지금도 그때가 생각이 나서 가슴이 뭉클합니다. 모전여전이라서 그런가 자녀들을 위해서라면 두 팔 걷어붙이며 살게 되나 봅니다. 엄마 이야기를 하면 끝도 없이 이야기가 나와요. 그만해야겠습니다. 제가 오늘 저녁으로 먹은 음식은 마라탕입니다. 중국에 살면서 만드는 법을 배워왔는데 제 입맛에 맞춰서 그때그때 틀리게 끓여 먹습니다. 살짝 짝퉁 마라탕 느낌입니다. 조금 더 매콤하게 먹고 싶을 때는 마라탕 소스를 한 숟가락 더 넣고 오늘처럼 국물을 뜨끈하게 먹고 싶을 때는 토마토를 넣고 몸보신용으로 먹고 싶을 때는 사골 국물을 베이스로 해서 먹습니다. 내 입에 맞춰 다양하게 끓여 먹는데 먹을 때마다 다 다른 맛이 나요. 정식 레시피가 없이 내 맘대로 끓여 먹어서 그런가 봐요. 후식으로 귤과 사과도 깎아 먹습니다. 어릴 땐 과일을 안 좋아했었는데 나이가 들어가니 과일이 참 맛있습니다. 건강 생각하면 밥 먹고 후식으로 과일을 먹는 게 안 좋다고 건강상식에 나오기도 하던데 빵이나 과자 먹는 것보다 낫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겠죠? 자기 합리화 중이랍니다. 요즘 살짝 고민 중인 게 있습니다. 사장님과 아침 저녁 안 가리고 회사도 키워놓았고 이젠 좀 지친다 싶어져요. 아직도 일이 작은 편은 아닌지라. 언제까지 이렇게 일 속에 파묻혀 살아야 하나?
회사를 그만두고 단 몇 달이라도 쉬어가면 어떨까? 지금까지 배운 걸로 프리랜서를 하면 어떨까? 너무 앞만 보고 무한정 뛰어오기만 한 것 같아요. 지치고 힘들어요. 좀 쉬고 싶다 하는 마음이 많이 듭니다. 쉰 살이 넘어 회사를 그만두는 게 맞나 싶기도 하다가 이대로 시간이 흘러 육십 살이 되면 너무 후회가 될 것 같기도 해요. 고민을 같이 나누고 싶어요. 조언해 주시면 결정할 때 큰 힘이 될 거예요. 유치님들의 생각 나눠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일단 걱정을 뒤로 하고 주말에 지인이 소개해 주시는 알바를 다녀왔습니다. 오늘도 역시 강남 쪽으로 알바를 가는 거라 거리가 좀 있다 보니 여유 있게 온다는 것이 생각보다 환승 지하철도 빨리 오고 해서 사십 분 일찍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동네 구경하며 산책했습니다. 퇴직 고민도 하면서요. 알바하는 곳인데 초록이 화분이 너무 예쁘죠? 작년부터 키우고 있는 우리 집 화분들이 생각나며 좀 미안한 마음이 들었어요. 오늘은 집에 가면 조금 더 쓰담쓰담 해줘야겠다 생각했습니다. 알바 끝나고 막내 딸이랑 데이트했습니다. 저는 단 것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라서 카페를 자주 가지는 않는데 오늘 카페에서 먹은 빵은 많이 안 달고 맛있었습니다. 자녀는 부모의 모든 고단함을 잊게 하는 망각의 묘약이고 아이의 웃음은 부모의 힘듦을 잊게 하는 가장 따뜻한 약이라고 합니다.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아이들을 홀로 키우며 산 이십 년의 세월 중 힘들었던 것보다 함께 버티며 잘 살아온 것에 대한 감사한 일들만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나도 내 자녀들을 보고 살아냈듯 우리 부모님도 나를 보며 살아냈을 텐데 자꾸 잊어먹네요. 이번 주는 부모님들을 더 애틋한 마음으로 사랑해드리며 살아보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중년의 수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 주 금요일에 또 만나요. 참, 제 고민 조언도 꼭 부탁드려요.